이제 내일이면은 방을 빼네, 우리 딸. 엄마 아빠랑 만나겠네. 내일 건강하게 만나자.
바니 내일 나올 때에도 조심히 나오고 아무 일 없이 건강하게 나와서 엄마 아빠 만나자. 갑자기 밝아졌다고 놀라지 말고
십 개월 동안 엄마 뱃속에서 고생 많았어.
전세 만기 채우고 나오고.
만기 아주 가득 나오고 있어. 진짜 커. 공, 공 아니야? 여기가 다 텄어.
음, 진짜 크다.
진짜 크다. 공 같, 수박보다 더 커.
와, 진짜 크다.
바니 내일 만나. 바니 사랑해.
사랑해. 나와서 직접 얘기해줄게.
오, 움직이고 있어.
오, 반응해줬어.
되게 기분이 싱숭생숭해. 여기 이렇게 쫙, 쫙.
그렇게 많이 째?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했어.
꽤 많이 크구나.
응. 애기가 커서 아마 좀 많이 될 것 같아, 생각에. 그래도 괜찮아. 엄마는 바니 만날 수 있어.
음,
많았으니까.
와이프도 고생 많았어. 아빠 조심해. 안녕, 내일 봐.
안녕, 내일 봐. 사랑해.
<laughs> 일부러 한 거야?
와. 아니, 마지막 우리 바니사 배 사진. 진짜 배 크다. 바니야, 이따 만나자.
이따 봐.
집 비울려니 아쉬워. 삼 주 뒤에 보자. 갑시다.
방도 찍어줘. 주인 데려올게.
주인 데리고 올게. 안녕. 이번 서약서요?
음.
너무 가까스로 한다. 숨 참아야지 안 넘어. 겁나.
화이팅. 화이팅.
어. 네. 어이구.
이제 탯줄이랑 가르셔야 되니까 조금 이따가 씻으실게요.
네. 네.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음. 나 씻고 보자, 바니야.
네, 이제 산모분 올 수 있어요.
만져봐도 돼요?
네.
음.
아니야, 엄마. 어머, <laughs> 너무 신기해. 아니, 눈 한쪽만 뜨고 있네?
어이구, 눈을 떴어.
눈에 앞에 보시면 눈두덩에 빨갛잖아요.
아, 여기 왜 빨개요? 음.
그거는 연어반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네.
연어반 같은 경우는 시간 지나면 없어지기는 하는데 일단은 바로 없어지진 않고 좀 지켜봐야 돼요.
음, 음. 아니야.
벌써 눈 많이 떴네.
눈 많이 떠.
어이구야.
엄마가, 아니야.
울지도 않아.
이거,
<laughs>
음,
아이고, 아이고. 음.
음, 음, 자, 이제 애긴 추우니까 산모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신생아실로 갈게요.
아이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여쭤볼 게 좀 있는데요. 혹시 오늘 병원에서 로타바이러스 검사도 되나요? 서 엄마 딸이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까 전에 그 애기 토요일 날 갈 예정인데. 이렇게 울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야. 뭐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음. <laughs> 눈물 났네.
어머, 하는 거 봐. 아픔됐어. 너무 신기해. 뭐야? 자는 거야? 계속?
응, 계속 자고 있더라고.
눈은 안 떴어?
음.
왜 이렇게 뚱뚱해 보여, 얼굴이?
아직 붓기가 안, 아까 저기 지나가는 말로 들으니까 한 일주일 정도는 계속 몸무게가 빠진대.
응, 응. 아, 얘 볼살이 너무 퉁퉁한데?
잘 먹어도 빠진대, 몸무게가. 음.
아, 귀여워. 아.
아, 아니야. 눈 떴어? 눈 떴어? <laughs> 눈 떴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쩝쩝하고 있어. 아니, 눈 떴어? 세상 이런 표정이야? 어우, 쳐다보고 있어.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아빠야, 바니야, 아빠야. 아빠 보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응. 배웠어? 선생님이 닦아주셨네. 어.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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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채기. 다 하네, 우리 바니. 다 할 줄 아네. 음, 왜 또 울어?
여덟 시 반부터 물 먹을 수 있어서 지금 가글하고 먹고 있습니다. 가글만 해도 엄청 상쾌해요. 다리를 엄청 많이 움직여놔야 내일 걸을 때 안 아프대. 다리 움직이고 마사지하고 세 시간에 한 번씩 이거 오로 패드를 남편이 갈아주고 있어요. 다리를 이런 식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다리를 좀 올리고. 아, 이거는 계속. 아, 어. 아, 생각보다 어려워.
천천히 해야 돼, 다. 내릴 때도 천천히 해야 돼. 하나, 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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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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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걷고 있어요. 첫 끼. 배고팠어, 엄청. 응. 우와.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야?
음.
어떻게 보는 건데?
전화
아, 전화하는 거야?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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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아니, 엄마, 엄마, 엄마. 이가니.
아니 또 눈 떴네?
아니, 눈 떴네?
지금 밥 먹었나 봐?
아이, 귀여워. 엄마, 이가니.
아니 또 눈 떴네?
아니, 눈 떴네?
지금 밥 먹었나 봐?
아이, 귀여워. 아니. 아니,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쳐다보는 거 봐. 우와, 나 좀 쳐다보는 거 보여? 방금 움직이는 거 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졸려. 밥 먹어서.
아빠 갈게. 나 또 올게.
엄마, 아빠 갈게. 이따 또 올게.
또 올게. 미안해, 잘 볼게.
아니, 자.
오늘의 쭈렁
응, 처음으로 먹네, 일반식.
조개 미역국인가? 그러게. 수술하고 처음 먹는 일반.
밥 처음 먹어.
저는 팽이버섯, 응, 팽이버섯, 오뎅, 그다음에 물김치.
와, 무쳐, 무쳐, 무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 수술 이 일차고 점심부터는 밥을 먹었어요. 미역국에다가 밥, 일반 식사도 먹고 틈틈이 많이 걸어주고 또 세네 시간에 한 번씩은 소변을 봐야 된다고 해서 움직이고 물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회복이 엄청 빠르다고 무리해서 걷지 말라고 하셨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눈꼴, 눈꼴이 빨개졌어.
아유, 예뻐. 응.
코가 아직도 하얗네.
그니까.
삐죽삐죽.
저기 눈에 눈마, 눈방울 살짝 맺혔다.
어, 왜, 왜, 왜. 왜 삐죽삐죽.
아, 이게 밝아서 그런가, 오빠?
내리다. 응?
아, 맞다. 한이잖아, 한이.
음.
한이야. 어떡해. 불편한가 보다.
그런가 봐.
가야 되나?
음. 뭐야. 그리고 또 바로 자.
눈 한번 떠주지. 아, 귀여워. 죽. 수액을 이제 뗐습니다. 그리고 무통은 아직 남아있다고 해서 아직 무통은 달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아파서 진통제를 맞았어요. 배가 아직 다 안 들어갔어요. 아이고 예뻐. 천사 같아. 오늘은 계속 자네. 일단 속세 음식. <laughs> 첫 수유 시도하러 가봅니다.
아니, 첫 접종.
너무 신기할 것 같아. 내가 사진 찍어볼게.
아이, 사진 안 찍어도 되니까 그냥 그 완전히
어. 오늘의 점심 너무 맛있겠다. 모유 수유하는
꼭 하고 싶다면 제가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몇 번 수유를 해야 될까요? 가능하다면 초기엔 여덟 번에서 열두 번, 최소 하루에 세
이걸 들고 가봅니다.
우수.
이반이, 아이고 이뻐. 졸려? 또 졸려? 응?
등록만 해놓으면 되는 건가? 그냥?
어?
입소대기 등록 신청해놨고.
어, 어, 입소 신청까지만 하면 되나?
엄마야. <laughs> 바니 엄마야. 엄마, 이바니 엄마야. 엄마야. <laughs> 완전 귀여운. 엄마 아빠한테 건강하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이고 잘 먹어. 바니 오늘 엄청 잘 먹네. 빠는 힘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 네. 오늘 수술한 지 사 일 차고 배가 아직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가슴에 이제 젖이 나와서 이렇게 한 방울씩 계속 맺히고 있어요.
근데 양쪽 다 나와서 다행이다.
어, 양쪽 다 나오더라.
응, 가자.
이제 바니에게 가봅니다. 하고 올게.
놀러 온
<laughs>
음, 음.
오늘 아빠 처음 보네.
아니야. 오, 눈 떴어.
눈 떴어?
눈부셔? 잘라 그랬는데.
아니 계속 자더라고. 그래서 처음 써보는 유축기.
잘라 그랬는데 눈부셨나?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오니까는 이게 맞는 건가 싶네.
<laughs> 맞겠지.
이렇게 푹, 이게 초유잖아, 오빠 이게.
응. 응. 이게 너무 기울었다. 이 밑으로 내려야 돼.
이렇게?
어, 어. 더 위에 지금 있어.
어, 너무 신기하다 진짜. 첫 모유, 초유, 초유. 초유가 나왔습니다. 유축해서 이십 밀리리터. 색깔이 되게 노랗다.
음. 약간
첫 유축한 초유 전달하러 갑니다. 하니야, 엄마가 너무너무 사랑해. 너무너무 사랑해. 하니, 엄마가 너무너무 사랑해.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해. 사십이 주 되나? 오늘은 특식처럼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사십 밀리리터 조금 넘게
반바지
이거를 바꿔줄 거예요.
응? 나 완전 오늘 성공했잖아.
뭐, 뭐?
여기 십 분, 이쪽 십 분 엄청 많이 계속 빨았어, 진짜.
오, 어, 잘 나오나 보다.
응, 애기가 엄청 안 자고 내가 계속 깨우면서 마지막에 아니, 그러니까 눈은 감고 있는데 입을 계속 오물오물.
어, 진짜? 눈, 눈 뜨고? 아,
완전 성공해서 기분 너무 좋아.
저는 오자마자 이렇게 잘하세요.
응.
이러는 거 아니야?
성공.
우와, 나봐.
이반이를 데리고 갈 카시트. 음. <laughs> 귀엽겠다, 여기다 담아가면. 뭐 봐? 어디 봐? 어디 보는 거야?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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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에서 마지막 아침. 아, 마지막 식사구나.
음, 음.
점심은 이제 안 주니까. 와, 맛있었는데. 어, 뭐야? 고등어야?
갈치?
갈치조림? 계란? 오늘 마지막 날인데 비가 옵니다. 그래서 애기 데리고 갈 때 추울 것 같아서 걱정이 조금 됩니다.
아,
그래서 이거 먹고 유축해서 애기 갖다 주고 나갈 준비하면 되겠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애기 갖다 주고 이제 짐 싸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떨려. 애기 데리러 가는 길. 어, 떨려, 떨려. 기분이 어떠십니까?
때립니다.
너무 떨려.
그,
<laughs> 아, 엄청 작지, 오빠.
예.
<laughs>
오랜만에 보네.
<laughs> 우리 애기 손가락 다섯 개고요.
아, 이 배 벗은 모습 처음 봐. 네. 우와.
양은서님, 이선길님,
네. 와.
음,
이쪽도.
아.
사모님 잘라주신 거 다 먹었어요.
네. 아, 진짜요?
네네.
네.
좀 전까지 다 먹었고 발가락 다섯 개씩 따님이시고 특별한 건 없으셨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네.
그때 점 있다고 하셨는데 점 계속 있죠?
어, 그쵸.
위쪽,
<laughs>
등에.
위쪽 등에.
아, 어, 한번 보여주세요.
쪽 등?
그 위쪽에 있던 어깨 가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아, 아, 점이 크구나.
어, 우리 애기가 조금 크죠? 그래서 만약에 좀
어.
네, 크게 태어나.
답답해 하면은 삼 주 정도까지 하고 이제 내복 입혀주시면 되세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다 애기 데려가실 건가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이게 들어가고 가려는지 모르겠네.
아, 작은 거나?
지금 밖에 와가지고, 네, 밖에 비가 와가지고 이거 안 싸고 넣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 사모님.
추워서. 네. 네. 그쵸. 네.
그치?
답답한가 보다. 아이고, 아이고, 답답해?
음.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보자. 아니야.
여기 있다.
아이고, 이뻐.
이거를 이렇게 들어도 되나?
어떻게 할까, 오빠, 이거를?
이렇게 안 들을까? 이렇게 해?
아, 너무 예뻐.
눈 떴어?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어차피 가야 되는데.
손녀 상봉.
할머니다, 할머니.
<laughs> 웃어?
이거 사람 웃는 거 봐.
웃어? 자고 있네?
할머니다, 다니야.
웃어.
할머니 왔다.
아, 너무 이뻐. 바니. 산후조리원으로 가자, 엄마 아빠랑.